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4장 9절에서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다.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때 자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은혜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 하는 말씀인데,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가지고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본문에서는 뭐냐? 도대체 그러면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을 때 이때가 언제냐 하는 부분이 9절에서 12절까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 받았다 이 말은, 아브라함은요 창세기 12장에 보면 처음에 부름을 받습니다. 그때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보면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길을 떠났다, 거기까지만 나오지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런 말은 없습니다. 그냥 아브라함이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길을 떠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16장으로 옵니다. 16장에 와서 하나님이 자식을 하늘의 별과 같이 줄 것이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살이었고 부인 사라의 나이는 65살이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미 공장문 닫은 상태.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믿었다 그래요. 분명히 자기 몸은 자기가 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늘의 별과 같이 네 자식이 많을 것이다 하니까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그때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 창세기 15장 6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처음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의로 여겼다 하는 말씀이 창세기 15장 6절에 처음으로 나옵니다. 자, 오늘 여기 본문은 이제 뭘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을 때, 이때가 할례를 받고 난 후냐, 아니면 할례를 받기 전이냐? 즉 그 문제를 가지고 바울이 이번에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75살에 하나님이 자식을 하늘의 별과 같이 주리라 할 때 아브라함이 믿었고, 그때 하나님은 네 믿음을 의롭다 하고 칭을 했는데, 이때는 아브라함이요 할례를 받기 전입니다. 이게 무할례자예요. 이게 여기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 9절과 10절에 보면 계속 강조하는 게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받을 그때는 할례를 받은 이유가 아니라 할례를 받기 전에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겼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고 무할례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으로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실 때 이때 아브라함의 상태는 무할례자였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서 10절에도 보니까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무할례다 하는 거고, 또 9절에 보니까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이게 조금 전에 봤던 15장 6절의 말씀이겠죠. 믿음을 의로 여겼다. 이때가 언제냐? 할례 받기 전이다. 그러면 할례는 언제 하나님이 최초로 명령을 했느냐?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살 때였습니다. 99살. 그러니까 의롭다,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을 때는 75살이었고 할례를 하나님이 행하게 하실 때는 아브라함은 99세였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그 집에 있는 종들까지 모두 할례를 받게 했던 때가 바로 99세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75세 때 의롭다함을 받을 때는 당연히 할례 받지 않을 때다. 그 바울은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지금 유대인들은 뭐냐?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아야만 의롭게 되고 할례를 받아야만 이스라엘이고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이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바울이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너희들 그거 틀렸어. 아브라함도 할례 받기 전에 의롭다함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야. 할례자, 무할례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믿음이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을 지금 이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지금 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게 13절에서 15절인데 앞에서는 아브라함이 무할례자일 때 의로움을 받았다 하는 것을 강조를 했죠. 조금 전에 봤듯이 99세 할례를 하나님이 행하라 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 할 때는 75살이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무할례자일 때 의로움을 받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했고, 이번에는 이제 뭘 가지고 하느냐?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약속을 받았다. 조금 전에는 무할례로, 이번에는 율법으로. 율법을 받기 전에, 율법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의롭담을 주셨다. 그 얘기를 지금 13절에서 15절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을 때가 언제냐? 의롭다함을 받을 때는요, 아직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에 종살이 들어가기도 전이에요. 그리고 애굽에서 종살이 하는 게 400년. 자, 그러면 이미 모세에게 하나님이 율법을 주실 때는 이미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의롭다 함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율법이 있기 전 약 한 430년, 물론 450년, 이미 400년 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의롭다함을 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율법하고는 상관없다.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도 보니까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라. 세상의 상속자가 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언약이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거다. 언약이 아니다. 믿음이다. 세상의 상속자라고 말씀하신 것. 이미 아브라함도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미 율법을 받기 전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요, 율법보다도 한 400년이, 430년, 450년 전에 이미 앞선 상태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어요. 이게 율법이 주어졌다고 해서 그럼 언약이 취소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취소된다 그러면 만약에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율법으로 의롭담을 된다면 이미 아브라함과 언약한 건 파기돼야 만든 거예요. 그래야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4장 4장 14절 보니까 그래요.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이 말은 바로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아브라함과 언약이 율법이 있기 전에 400년도 전에 율법이 주어졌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믿음으로 너는 의롭게 되었다. 근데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율법에 속한 자만 상속자가 된다면 이미 아브라함과 한 약속은 이미 다 파괴된 거고 믿음도 됐고 또 약속도 다 파기된 것이 아니냐. 거기에 대해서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럴 수 없다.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뭐냐?
율법을 주신 이유는 율법을 통해서 의롭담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 그럽니다. 깨닫게 하려고. 그래서 15장 15절, 4장 15절 오늘 본문이죠. 거기 보니까 나옵니다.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이게 율법이라고 하는 게 그래요. 이걸 있음으로 죄를 지었다. 우리나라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그런 법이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요. 근데 죄를 짓고 나면 그 법이 무슨 법인지 적용이 됩니다. 율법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율법이 뭔지 잘 모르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율법을 죄를 짓고 나면 아, 이게 율법에 무슨 죄를 지었구나 하는 것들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를 깨닫지를 못해요. 그리고 율법이 무슨 특권이나 되고 자기들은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의롭게 되고 자기들은 구원을 받는다. 이게 하나님의 율법이 주신 이유를 잘 모르는 거죠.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있다? 말씀을 잘한다? 말씀을 지킨다? 그래서 의롭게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만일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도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의롭게 되는 건요, 믿음으로 되는 거다. 믿음으로 되는 거다. 그러면 왜 우리가 말씀을 알고 지켜야 되느냐? 그냥 믿기만 하면 되지. 그럼요, 우리가 믿으려고 하는데 뭘 알아야 믿지? 뭘 믿을 겁니까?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도대체 누구를 믿어야 되는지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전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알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는 거지, 이걸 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의롭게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단지 말씀은요, 길 안내자 역할을 한다. 길 안내자. 야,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거 죄 짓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길 안내자 역할을 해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불순종이라는 게 뭡니까? 말씀이 분명히 안내하고 있는데 무시하고 엉뚱한 길로 가는 것. 이게 바로 불순종이에요. 이게 우리가 불순종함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말씀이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참 우리가 이런 거 보면은 물론 다는 아니지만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연 이런 교회, 목사, 성도 믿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 물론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겠죠.
그런데 정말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냐. 그래서 지금 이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서 지금 설명을 합니다. 아브라함도 무할례자일 때 의롭게 받았다. 아브라함도 율법이 있기 전에 의롭담을 입었다. 그래서 바로 이 무할례라고 하는 것, 의롭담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할례나 율법하고 상관이 없이 믿음으로 하나님이 의롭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믿음으로 의롭다고 했는데 그럼 하나님께 속한 자는 누구든지 상속자가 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당신은 상속자가 되려면 유대인만 가능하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게 아니다. 조금 전에 봤듯이 무할례자, 율법이 있기 전에도 이미 의롭담을 입은 자가 있다면 지금도 마찬가지다 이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께 속한 자, 믿는 자는 상속자가 된다. 지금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속은요, 믿음으로 의롭다 된다 하는 약속은 아브라함에게만 해당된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에게도 해당이 된다. 그래서 여기 지금 16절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좀 길지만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는 자는 모두가 다 아브라함의 조상이다. 이게 이방인이건 유대인이건 오늘날 우리까지 다 포함하는 겁니다. 모두가 다 아브라함의 조상이다. 의롭게 된다 그 말이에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혈통적 이스라엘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예수님 오심으로 이미 혈통은 끝났다. 믿음으로 된다. 물론 그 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서 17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고 17절에 보니까 말합니다. 여기서 내가는 누구냐면 하나님이고 너는 누구냐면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많은 민족으로 조상으로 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7장 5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
하나님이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줬어. 그 뜻이 뭐냐? 여러 민족의 아버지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람을 중심으로 새로운 공동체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누구든지 믿음을 고백하는 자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바로 하나님의 자녀 의로움, 구원의 반석에 들어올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를 17절에 보니까 말씀을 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여기 중간에 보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린다고 하는 것은 부활이겠죠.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증명을 했습니다. 완전히 죽었던 사람이 부활을 했어요. 그런가 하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 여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고 하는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주 자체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 아들 이삭을 낳을 때가 몇 살이었느냐? 아브라함이 100살이고 부인 사라가 90살이었어요. 이때 이미 생산 능력이 사라졌어요. 무슨 관계한다고 해서 자식 생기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 몸에는 건강할 때는 정자가 있고 난자가 있잖아요. 이 100살, 90살이 됐다는 것은 정자, 난자가 다 사라진 거예요. 관계한다고 해서 자식이 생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요, 아브라함과 그 부인 사라의 몸에 정자가 다시 만들어지고 난자가 다시 만들어지게 만들었어요. 이것도 없는 걸 만드신 거예요. 이미 사라진 걸 있게 만드신 거예요. 이걸 지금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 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정자와 난자를 다시 살림으로 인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아들 이삭이 태어났잖아요. 이삭이 태어났고 이삭이 태어남으로 인해서 그 이삭이 씨앗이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의 하늘의 별과 같이, 그래서 그들이 출애굽할 때, 출애굽할 때 200만 명이라고 하는 그 인구가 나올 수 있었잖아요. 이것도 역시 없는 걸 있는 것으로 만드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 그래서 바울은 이와 같이 지금 어제는 모세와 아브라함, 오늘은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부활도 하시고 부활도 시키시고 없는 것을 있게도 하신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갖는데 어떤 믿음을 가질 거냐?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 부활의 소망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을 가능케 한다. 하나님이 하실 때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지금 이 바울이 이와 같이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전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냐? 내가 믿는 하나님이다 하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